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우리가 이 여러 가지 부동산에 관련된 법을 늘 주시를 해야 됩니다. 그 법에 따라서 손해를 볼 수가 있고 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늘 우리가 법을 주시해야 되는데 이 법이 또 수시로 바뀝니다. 예. 자, 오늘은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러니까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우리가 토지를 거래할 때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걸 왜 허가를 받게 만드는 거죠? 예. 함부로 투자를 많이 못하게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는 정부에서는 투기를 방지하겠다는 그런 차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러면 일반적으로 전이나 답이나 임야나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순수 토지만 거래하는 것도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이 되지만, 우리 뭐가 있죠? 집을 거래할 때, 또 상가를 거래할 때 대지 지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100평짜리 땅에 20가구가 들어선다. 같은 평수라 그러면 대지 지분은 5평씩이죠. 같은 평수라 그러면. 이게 대지 지분입니다. 땅을 나눠 갖는 거예요. 이 20가구가. 이게 대지 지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면은 이 대지 지분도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래서 우리가 집값이 많이 올라갈 때 삼성동에서 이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해서 이 마이스 컨벤션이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이런 걸 연계해서 만들어서 국제회의를 많이 유치시키고 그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 자, 이런 차원에서 발표를 하기 전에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죠. 잠실동이라든지 이 삼성동이라든지 옆에 있는 청담동이라든지 대치동이라든지 또 재건축이 많이 뛰니까 압구정이라든지 목동이라든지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거든요. 예. 자, 그런데 그 면적이 있었습니다. 그 면적이 18제곱미터. 그러니까 평수로 따지면 대충 5평이 좀 넘는 그 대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허가를 맡아야 된다. 말 그대로. 거래를 아예 못하는 건 아니고, 그러면 이 주택은 허가를 맡아야 된다고 한다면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예, 팔고 3개월 이내에 입주를 해야 돼요. 전세기간이 1년 남았다, 6개월 이상 남았다. 그러면 3개월 이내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바로 거래 허가가 안 되는 거죠. 예. 자, 그런 차원인데 이게 이제 더 대지분이 작게 조정이 됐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부동산 거래신고법 시행령 개정안 국무회의 통과. 자, 현행 법령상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시 용도지역별 기준 면적의 10 내지 30%, 300% 범위에서 따로 정하여 공고할 수 있다. 그러니까 법으로 이 최근에 18제곱미터, 대지분 18제곱미터를 허가 받게 했던 거는 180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놨기 때문에 10%인 18제곱미터까지 바로 이 지자체장이 그렇게 공고를 한 겁니다. 이 허가 대상 면적을 최소화하더라도 도심에 위치한 소형 연립 다세대 주택의 경우에는 허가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어서 제도의 실효성을 약화시킨다는 지적이 제기되었다. 무슨 얘기냐? 자, 18제곱미터. 그러니까 대지 지분이 작은 것들, 소형 빌라 이런 데 재개발인지 이런 데 거래가 된단 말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법에 허점이 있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도 이런 대지 지분이 작은 소형 빌라나 이런 것들은 거래가 많이 되네. 오히려 가격이 뛰네. 그래서 이거를 더 낮춘다는 취지입니다. 자, 이번에 이 바뀐 겁니다. 주거지역이 기준 면적이 60제곱미터, 토지거래 허가구역 기준 면적, 상업지역은 150제곱미터, 공업지역은 150제곱미터, 녹지지역 200제곱미터, 기타는 60제곱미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거지역은, 도시지역 내 주거지역은 현행 180제곱미터에서 60제곱미터로 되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기준 면적의 10%로 허가 대상 면적 기준을 따로 정해서 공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서울시에서 서울 같은 경우는 자, 60제곱미터이기 때문에 10%, 6제곱미터까지 허가 받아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주거지역은 현행 18제곱미터에서 6제곱미터 초과 토지까지 허가 대상에 포함해서, 자, 6제곱미터면요 두 평이 안 됩니다. 이게 그렇죠? 두 평은 6.6제곱미터니까 이게 1.8평, 7평 될 겁니다. 물론 대지 지분이 아주 더 작은 것도 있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더 작은 게 이제 거래가 많이 되고 또 거래 가격이 뛸지 그런 매물은 흔치는 않겠지만 오피스텔 이거 이런 거는 대지 지분이 한 평도 안 되는 것도 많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아파트도요. 이 보면은 지금 잠실 리센츠 같은 경우 송파구에 있는 잠실 리센츠 같은 경우 전용 27제곱미터는 대지 지분이 13제곱미터여서 그동안 18제곱미터 초과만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이어서 허가를 맡아서 여기는 피해갔죠. 그러니까 잠실 리센츠 같은 경우도 작은 게 지금 10억 넘어갑니다. 이 10억짜리 이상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피해갔는데 이번에 6제곱미터로 떨어지면은 이 리센츠 전용 27제곱미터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 전세 끼고 있는 매물을 못 판다는 거죠. 3개월 이내에 입주를 해야 되겠, 실거주를 해야 되겠고, 사는 사람이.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이런 분들은 이제 만약에 계획을 내가 이거는 언제든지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뭐 잠실동이라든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여있는 청남동이라든지, 뭐 삼성동이라든지, 대치동이라든지, 이 많은 서울시내 이런 지역들이 이제는 6제곱미터로 떨어지면은 그 사이에 있던 이 매물들은 빨리 팔아야겠네 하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호가를 낮춰서 매물을 내놓고 있는 그런 매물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그럼 언제부터 시행을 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원래는 지금 법 시행일을 이번 달 2월달 28일 날 하겠다고 했는데, 자, 새로 지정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미 적용 중이거든요. 6월 22일까지는. 그러니까 새로 여기는 적용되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연장을 하거나 새로 지정을 할 때 그 기준이 바로 이제 6월 22일이거든요. 2월 28일이 아니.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서 6제곱미터로 이제 조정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6제곱미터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대지지분 6제곱미터 초과부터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는 6월 22일 날 지정될 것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6월 21일 날 이전에 뭐 6월 20일 날 판다, 6월 18일 판다 이런 분들이 굳이 6월 달까지 갈 필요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뭐죠? 6월 1일 날, 매년 1일 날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종부세나 재산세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왕 팔 거 그러면 6월 전에 팔겠죠. 그래서 아마 올해 이런 6월 1일 이전에 전세를 끼고 있는 대지 지분이 작은 이런 매물들은 나올 확률이 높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맞춰서 매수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 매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잘 눈치 작전을 통해서 서로가 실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